술 먹고 너무 힘들어. 지금 죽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. 어,
술이 아직 안 나왔어, 밖으로.
진짜 여기 먹어보면 깜짝 놀란다. 야, 광주에서 여기까지 온 거면 얼마나 이 집을 먹고 싶어서 오겠니?
아, 인정.
인정, 인정, 인정. 진짜 인정.
아, 여기 진짜 점심시간 때 오면 완전 줄 서는데 지금 그나마 좀 점심시간 지나갖고.
아,
와, 나 진짜 꿈을 꿨다니까, 이 집 오는 꿈을.
근데 이게 해장이 되겠어요?
와.
게장이?
꽃게탕이,
꽃게탕.
아, 꽃게탕이.
꽃게탕이 진짜 전설의 전설. 그 지금 또 꽃게철이잖아.
아,
오. 찍는 거야? 숙여? 야, 그냥 네가 찍어줘라. 이거를 저기다 거, 거, 거치를 하자.
네.
저기다가
어. 으아! 야, 이걸 먹으려고 내가 서울에서.
양이 엄청나.
장난 아니지, 정말.
아,
어떻게 찍어야 이걸로
버섯머리 큰 거 여섯 개는 이렇게 냈네.
아니야.
어.
미쳤어. 나, 나도 나와?
네, 나와요.
나 나와야 된다.
아, 나와요.
주인공인데 빼먹고.
<laughs> 간다.
네.
간다.
간다.
이거만 많이 넣으면 짜.
음, 있을 수 없어. 있을 수 없는 맛이야.
자, 한번 가보자.
아. 아.
세상.
나 간다. 아.
아니, 꽃게탕도 너무 맛있어.
와. 아.
밥이 없어졌어.
<laughs> 순자.
밥, 밥 하나만 넣어주세요.
많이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을 것 같아. 음식이 맛있으니까.
먹어갖고, 음.
아, 우리 근데 다 먹고 왔는데 지금 이게 계속 들어가니까 되게 신기하네요.
양념게장 먹을 때마다 이게 생각날 거다.
그죠?
야, 너 나 너무 가리잖아, 지금.
아니, 시끄러워야지.
그럼 이렇게 먹어요.
<laughs>
미쳐버렸네 진짜. 미쳐버렸어. 야, 국물 갖고 와라.
저도 급하거든요. 밥그릇 깨질 때까지 드시네. <laughs>
마지막에 이렇게 오도독 오도독 씹어먹고.
콘 아이스크림 먹은 사람
다, 다 드셨어요?
뭐?
다 드신 거예요?
속은 좀 달래놨는데.
이제 달랜 정도예요?
얼마더라? 만 이천, 만 이천 원인가?
그럼 왜냐면 술 먹은 그 다음날은 뭐 무한정으로 들어가잖아.
이 차는 뭐 먹죠?
이 차는 애호박찌개 어때?
그러니까 만 이천 원.
꽃게탕을 이렇게 부시고?
고민하니까
근데 그 애호박찌개는 니네 까먹는 걸 한다. 아, 아, 몸, 아, 몸이 커. 아, 아. 잘 먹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아유, 어머니 진짜 감동이에요.
진짜 맛있다.
네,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 광주에서 감사합니다 진짜. 다음에는 와서 병어 초무침을 꼭 먹을게요. 또 올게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